네, 여기는 서대문 홍제역에서 저희가 1천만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문재인 하야하라, 지소미아 파괴, 경제 파탄, 국방 해체, 이 또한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대한민국은 자유자를 빼버린 청와대 문재인 하야하라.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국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광화문 청와대
알려줘요.
청와대 광화교회에서는 하루에 3번씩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정치 문제도 아니고 생존 문제예요. 아니, 이게 헌법 위에 권위로 4천만 서명이면 문재인 하야시키는 1,700만 명 지금 서명했거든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집중적으로 12월까지 1,300만 명 채우죠. 그래서 문재인을 헌법 위에 권위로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와 공산주의 좌파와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권이 이 대한민국은 자유자를 빼버리고 청와대 사랑채 가서 보시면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국가입니다라고 이렇게 벽에 글을 박아놨었는데 지금은 그 자유자를 빼버리고 그리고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게 여러분 무슨 뜻이겠습니까? 대한민국은 이 지금 공산 국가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낮은 연방제다 이래가지고 지금 자유를 빼버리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말살하고 문재인이 공산 정권으로 지금 가려고 낮은 연방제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파탄, 국방 해체, 지소미아 파괴, 한미 동맹 파괴, 또한 여러 가지 지금 나라가 위급한 가운데 있는데 국민 여러분 깨어나서 이 나라 민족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천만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동참해 주세요. 지금 우리가 서명을 받고 있는데 정말 나라가 위급함을 아시고 서명을 해주시는 국민이 있는가 하면은 또한 서명을 왜 하냐, 문재인 왜 물러나야 되냐 이렇게 말하면서 우리를 도리어 핍박하고 비난하고 가는 그런 또 사람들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 서대문 지역에 나와서 서명을 받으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한 바에 의하면은 이 좌파와 우파가 반반으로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해주고 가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우리를 비난하고 눈을 흘기고 온갖 욕설을 퍼붓고 이렇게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자유가 있을 때, 자유가 남아 있을 때, 그때 자유를 지키는 것이 나라를 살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만약에 북한은 지하 조직에 20만 명이 서울로 침투해 들어온다면 강남은 괜찮아요.
이 늦어버리면 자유를 뺏긴 다음에는 이 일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강남.
자유민주주의를 우리는 지키고 우리 후손에게 자유롭게 마음껏 살 수 있도록 우리는 해줘야 됩니다. 이 일이 우리가 우리 어른들이 해줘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서명에 많이 동참해 주십시오. 이 지금 오늘 영하 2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는 서명을 나와서 서대문 지역 우리 지역장님 두 분과 함께 앞으로 우리 이 서명을 이 시간 이후에도 오후에도 계속 받을 것입니다. 서대문 지역 여러분, 우리는 자유가 있을 때 자유를 지켜 나갑시다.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그래서 3천만이 서명을 할 때에 우리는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새로운 정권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기독교와 영적 전쟁이기도 하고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공산 정권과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는 결코 자유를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진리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교회 잠든 대형교회 목회자 여러분, 같이 광화문에 동참해 주십시오. 이번 토요일 11월 23일에도 광화문에서는 대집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광화문 대집회에 많이 동참해 주십시오. 11월 23일 23일 1시에 집회를 합니다.
지속자 연장 안녕하세요. 지속자 연장 서명입니다.
우리는 얘 혁명이야. 우리는 힘이 없어. 문재인이 나라를 다 망쳐도 힘이 없어 지금.
왜 그 망치긴 왜 망쳐?
망쳤어 지금. 내일 모레면 뭔가 이름.
이거 미치다니 뭐야? 응,
그럼 안 된다니까.
서명해 주고 가십시오. 우리 청년 서명 좀 해줘요.
청년 인간들은 거의 안 해. 어르신, 서명 좀 안 해?
왜 안 하세요? 왜 안 하세요? 서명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서명 좀 하고.
이렇게 서명을 부탁드리는데 무관심하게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서명 좀 하고.
추워서 지나가는 분들도 있고 또한 몰라서 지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길을 오가지만 서명 받기는 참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기 서명 좀 하고 가세요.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도전해서 3천만
서명 좀 하고 가세요. 우리나라 공산당 되면 안 되잖아요.
서명에 반드시 그래서 헌법 위에 3천만 명의 서명으로 대한민국을 바꿔 나가도록 우리가 끝까지 노력할 것입니다.
서명 좀 해주고 가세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화이팅입니다.